안녕하세요. 우리 꼬마 아가씨 꼬마 도련님들. 오늘은 2018년에 제가 잘썼다 아이템 보여드릴게요. 2016년에 잘썼다 아이템을 10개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그때도 많이 궁금해하시기도 하고 또 정리를 해드린 걸 좋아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도 준비를 했는데 내년이 2019년도니까 9개 준비했습니다. 자, 첫 번째 아이템은요. 지금 엘리자베스 아덴 나오고 있고 또 잉크래스팅 나오고 있고 문라이트 이렇게 다들 <laughs> 너무 잘 알고 계시는데 정답 지금 맞추시는 분들도 계시고요. 첫 번째는 하나, 둘, 셋, 짠! 더마토리의 Hypoallergenic Cica Rescue 거즈 패드입니다. 이거 제가 많이 썼죠? <laughs> 제가 이번 연도에 진정에 도움을 정말 정말 많이 받은 제품인데요. 이걸 닦아내는 토너용으로도 많이 쓰고 또 부분 진정팩으로도 많이 쓰고 그래서 거의 한 5, 6통 넘게 쓴 것 같아요. 사실은 제가 이거를 얼마 전에 마지막 통을 또 다 썼어요. 그래가지고 비다님 것까지 뺏어서 쓰셨던 그 패드를 제가 지금 다시 비다님 걸 뺏어서 보여드립니다. 실물이 없어서요. 통을 다 써서 다시 비다님 걸 뺏어왔어요. <laughs> 출장 다닐 때 보통은 스킨 소분해서 그리고 화장솜 이렇게 따로따로 두 개를 챙겼어야 됐는데 이 친구를 만난 후로 이 친구 한 통만 딱 들고 다니면 되니까 아주 편하더라고요. 아침에 스킨용으로도 좋고 그래서 정말 많이 썼고요. 저는 알러지도 정말 금방금방 올라오고 좀 불긋불긋할 때도 있고 그래서 부분팩으로 썼다라는 게 가장 좋았던 점인 것 같아요. 급할 때는 시간이 없으니까 그때 아이 메이크업이나 브로우를 먼저 해놓고 여기에는 붙여놓고 있다가 이제 다 아이 메이크업이 끝나면 그때 피부 메이크업을 하고 완성을 했던 적도 있고요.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. 그리고 제가 밤에 잘 때는 립밤을 엄청 꾸덕꾸덕한 제품을 입술에 한껏 올리고 자거든요. 입술에 올라왔던 것들을 자면서 불리는 거예요. 그래서 아침에 쓱쓱쓱쓱 닦아낼 때도 많이 썼는데 이게 양면이거든요. 한 장 보여드리면 비단아 한 장만 쓸게. 한 장만 쓸게. 이렇게 양면이 있는데 한쪽이 약간 이렇게 꺼끌꺼끌하고 한쪽은 매끈매끈한 면이에요. 꺼끌꺼끌한 면으로 아침에 닦아내는 토너용으로 썼다면 이 반대쪽 면으로 입술 닦아서 이제 한 장 쓰기에 딱 좋더라고요. 그래서 그렇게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
두 번째 아이템은요, 루나의 포토 피니셔 핑크 컬러고요. 2호 블러 파우더예요. 2호? 저는 이거를 하이라이터 용도로 많이 썼어요. 시중에 나와 있는 제품들 중에 펄 없는 하이라이터가 정말 많이 없거든요. 이 핑크 컬러의 피니셔가 화사하고 또 뽀송하고 되게 입자가 부드러워서요. 정말 잘 썼어요. 요거를 수정 메이크업 할 때 많이 쓰거든요. 어떨 때 많이 쓰냐면 딱 봤는데 뭔가 칙칙하다. 메이크업이 번지거나 지워진 것도 아닌데 피부 메이크업이 좀 시간 지나면 칙칙해 보일 때가 있잖아요. 그럴 때 저는 이런 플랫한 브러쉬로 많이 쓰는데 이렇게 살짝 묻혀서 양 조절을 해주고, 이런 팩트류가요, 두껍게 표현이 되면 정말 텁텁하고 무거워져서 화사한 느낌이 전혀 안 나거든요. 굉장히 얇아서 정말 많이 썼습니다. 여기 반반 비교했을 때 더 뽀송해졌죠. 유분기 안 돌게 그리고 화사해 보이게 하는 용도죠. 되게 은은하게 화사한 느낌 주고 싶을 때 하이라이터는 부담스러우신 분들 이렇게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세 번째 아이템은요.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짠! 컬러팝 섀도우 어메이즈 컬러입니다. 이 골드 자체 컬러도 예쁘지만 같이 믹스할 때 또 예뻐요. 보통은 이런 펄감이 있는 파 타입의 섀도우들이 그 다음에 가루 타입의 섀도우를 얹으면 텁텁해지거나 너무 이제 매트하게 밀착돼가지고 베이스 크림 섀도우 용도로 쓰기 힘들거나 그런 제품들이 많은데 요거는 믹스하기도 좋고 고정력도 좋아서 많이 썼어요. 컬러는 이렇습니다. 요 정도의 컬러감? 마르면요, 가만히 앉아있어요. 펄감이 옆으로 퍼지기는 했는데 고정되면 이 색이 옆으로 퍼지지는 않잖아요. 이 어메이즈 컬러를 제일 많이 썼어요. 네 번째는 브로우 제품인데요. 제가 이번 연도에 정말 감사하게 잘 썼습니다. 뭐냐면요. 짠! 네 번째 제품은 웨이크메이크의 스티커 브로우고요. 이게 이렇게 안에 포뮬러가 있잖아요. 이걸로 이제 브로우를 정말 붙이는 거죠. 여기에다가 붙여서 이 털의 모의 느낌을 살리는 요 제품인데 저는 브로우가 힘이 없어요. 그래서 요 앞라인을 이렇게 예쁘게 세워서 표현을 하고 싶을 때나 이렇게 좀 풍성한 브로우의 느낌을 표현하고 싶은데 쓰기에도 편하고 메이크업을 더 다양하게 할 수 있게 됐고 저처럼 브로우에 힘이 약하신 분들한테 추천을 하고 싶은 제품입니다.
자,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제품은요. 요것도 브로우 제품인데요. 이 제품은 직업템 중에 유일하게 체인지가 된 제품입니다. <laughs> 그쵸? 베네피트의 프리사이슬리 마이 브로우 펜슬입니다. 제가 이전에는 거의 슈에무라 펜슬 위주로 썼던 것 같아요. 정말 작년까지 직업템으로 쓰다가 올해 이 펜슬이 제 영상에 점령을 한 것 같아요. 이렇게 이런 얇은 심이 표현할 수 있는 범위가 진짜 넓어요. 이렇게 한 올 한 올 그릴 수도 있고 약간 더 뭉툭하게 블렌딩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표현할 범위가 다양한데 이렇게 얇은 심은 기존에도 많이 없었지만 얇은 오토 펜슬 같은 거는 정말 많았잖아요. 근데 그런 제품들의 단점이 발랐을 때 뭉쳐요. 너무 발색이 묽게 나와서요. 아니면 너무 딱딱해서 안 그려지거나 뚝 부러지는 경우들이 많았는데 요거는 단단한데도 발림도 좋고 여기가 모양이 나 있죠? 그립감이 좋아요. 브로우는 조금만 흐트러지거나 미끄러져도 좀 불안한데 그립감이 있으니까 여기는 안정감 있고 나머지는 가지고 놀기에 좋죠. 지압도 되고요. <laughs> 일석이조네요. 자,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제품은요. 이니스프리의 노을 물든 수국입니다. 근데 요거는 색조라서 여러분들이 호불호가 많이 갈릴 수도 있지만 제가 좋아하는 흰기가 별로 안 나면서 화사한데 또 차분한 느낌이 있는 데일리로 많이 쓸 수 있는 오렌지빛의 블러셔인데요. 왜 흰기가 없는 좀 차분한 컬러를 데일리로 많이 바르냐면 제가 블러셔를 하면 좀 부어 보이는 스타일이에요. 그리고 화사한 블러셔를 해도 이제 쉐딩이랑 같이 연결하는 메이크업들을 자주 하는데 이 친구는 그냥 one 컬러로 썼을 때 컬러감도 예쁘고 화사한데 차분해서 부담 없이 잘 쓰는 블러셔입니다. 이런 블러셔, 좀 차분한 블러셔들은 조금 더 외곽에 바르는 게 예뻐요. 화사한 블러셔들은 앞에 갈수록 더 예쁘고요. 그래도 눈동자 이 중앙에 더 안쪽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전체적으로 붉어 보이거나 화사한 느낌이 오히려 떨어져요. 그래서 이 안쪽은 그냥 베이스 상태를 두셔야 되고 이 뒤를 기점으로 이제 왔다 갔다 하시는 건데 차분한 블러셔는 컬러감이 또 약간 딥한 느낌이 있기 때문에 안쪽으로 들어오면요 얼굴이 텁텁해 보여요. 그래서 외곽으로 은은하게 잡아주시는 게 예쁩니다. 그 다음에 립 갈 건데요. 립은 제가 맨날 다른 컬러를 바르지만 되게 많이 발랐던 것 같아 라고 생각을 해서 가지고 왔어요. 헉! 어떻게 저걸 맞추지? 카바나입니다.
뭐 데일리로는 돌체비타도 많이 쓰고 디어달리아도 많이 쓰지만 카바나를 정말 많이 발랐었거든요. 언니 때문에 카바나 샀어요. 그래요? 잘 맞았어요? 카바나 오나나. <laughs> 그 카바나가 이 카바나가 아니겠지만 이 카바나는 이렇게 발색을 보여드리면 이런 컬러인데요. 무난무난하게 잘 쓸 수 있는 컬러라고 생각이 들고요. 한번 요거를 닦아서 보여봐 드릴게요. 그냥 연하게 바를 때는 보세요. 이렇게 손에 힘을 톡톡톡톡 주세요. 이렇게 두드리면 이 외곽이 더 부드럽게 예뻐지거든요. 근데 이렇게 두드려서 바르는 느낌은 짙은 컬러보다는 이렇게 은은한 내추럴한 컬러들을 바를 때 활용하면 좋을 팁이고요. 이거를 쓱 누르면 이런 느낌이 납니다. 그라데이션을 할 때는 이렇게 네 번째 손가락으로 경계선만 살짝 풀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제일 강하게 발색한 느낌은 이 정도입니다. 앞으로 오라고요? 아니, 저 최근에 초심 찾을 때는 가까이 오지 말라고 하시고 되게 차별하신다. 그 친구도 되게 열심히 사는 친구예요. 이번 여덟 번째 소개할 제품은 펜티뷰티. 요게 그냥 보면 화이트 팩트 같은데요. 요거를 발랐을 때는 은은한 화이트 골드 광이에요. 보통 하이라이터들은 좀 금펄의 하이라이터거나 너무 실버 느낌이거나 너무 사이버틱한 느낌의 하이라이터들을 제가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근데 이 광이 아주 제가 마음에 쏙 드는 광의 느낌이에요. 요런 느낌? 마지막 아홉 번째 잘 썼다 아이템. 쏘내추럴의 올데이 타이트 메이크업 세팅 픽서. 이제 픽서는 메이크업을 딱 고정하고 굳혀버리는 거라서 당김이 있을 수밖에 없지만 그래서 건조한 계절에는 쓰기가 좀 부담스럽거든요. 근데 이 픽서는 좀 자연스럽고 많이 당기지 않아서 잘 썼습니다. 어반디케이는 강력한 세팅 고정이에요. 여름에 쓰시면 좋아요. 계절이 넘어가지 않는 그냥 무난무난한 봄, 가을도 좋고요. 그리고 요거는 좀 더 부드러운 세팅 고정이고요. 환절기 때나 건조한 계절에 잘 썼어요.
자, 이렇게 해서 2018년도에 제가 잘 썼던 아이템들 소개가 끝났는데요. 궁금해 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. 그래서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필요한 제품은 픽하셔도 되겠다라고 자신있게 말할 수 있는 제가 좋아하는 아이템들을 소개를 해봤습니다. 2019년에는 제가 너무 이렇게 지겨운 아이템보다 더 다양한 제품들을 소개해드리면서 메이크업 보여드릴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. 한 해 동안 너무 너무 감사했어요. 제가 진짜 이번 해는 최고의 해였어요. 최고로 많이 제 커리어로 인정을 받은 해였거든요. <gasps> 막 상도 주시고 어디 출연도 해보고 여러분들도 많이 알아봐 주시고 정말 200만 명이라는 숫자지만 사실 그건 저는 진짜 마음이라고 생각해서 너무나 벅찼던 한 해였습니다. 네, 내년에도 잘 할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 잘 지켜봐 주시고 너무 감사했고 내년에도 잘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도 유튜브 구독 구독 me, 인스타 follow follow me, 카카오 풀친 풀친 me, 따봉 따봉 me도 해주세요. 내년에도요. 안녕. 안녕. 꼬질꼬질미라뇨.